4라운드의 마지막 경기 수원과 인천의 경기입니다. 한 줄 평 가겠습니다. 여러분, 수원이 드디어 시즌 첫 승을 달성했습니다. 오, 사랑한다. 저 이 노래 되게 좋아하거든요. 수원을 뭐 편애하는 건 아닌데 이 응원가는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수원이 말씀드린 대로 드디어 시즌 첫 승을 거뒀습니다. 그리고 3골이나 넣었죠. 경기 끝나고 이임생 감독의 눈에 눈물이 그렁그렁 맺혔었어요. 조원희 선수의 은퇴식이 진행돼서 그런가 더 똘똘 뭉치는 느낌도 있었고, 그러면 뭐 라운드 때마다 한 명씩 레전드 은퇴시키는 <laughs> 누구를 또 은퇴를 시켜야 돼요. 우선 그동안 가장 큰 문제였던 미드필드의 부상자들이 복귀하면서 팀의 밸런스가 만들어지기 시작했습니다. 김종우, 최성근으로 이루어진 이 허리라인이 이날 수원의 미드필드를 잘 지탱해줬는데요. 특히 최성근 선수는 수비적인 부분에서 영향력도 굉장히 컸습니다. 또 한 가지만 추가한다면 오른쪽 풀백으로 나선 신세계 선수도 측면에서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였네요. 수원 블루윙즈의 이날 선발 라인업은 정말 이상적이고 합리적이었습니다. 여러분들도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세요? 딱 선발 라인업 봤을 때 아, 이 정도면 수원이지 그래도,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오늘은 이 타가트 선수에 대한 얘기를 꼭 하고 싶어요. 4라운드밖에 되진 않았지만 타가트는 제가 보기에 타고난 박스 내 스나이퍼입니다. 스트라이커도 아니고 스나이퍼. 원터치 혹은 투터치, 마무리하는 능력도 굉장히 좋고요. 또 무엇보다 최소한의 터치로 마무리할 수 있는 공간을 스스로 찾아가는 능력이 너무나 좋습니다. 제가 보기에 이 선수는 정말 타고난 본능형 공격수예요. 사실 이임생 감독이 밝혔듯이 데얀과 타가트를 공존시키는 데에 대한 고민, 여기에 대한 스트레스가 좀 있는 것 같은데, 글쎄요, 제가 보기에는 이런 형태로 나오면 데얀보다는 차라리 타가트가 나을 것 같아요. 인천입니다. 이른 시간 골을 내줬지만 전반전을 1대1 무승부로 따라가면서 마친 것까지는 아주 훌륭했습니다. 하지만 후반전 수원의 맹렬한 기세에 너무나 밀려버렸어요. 그래서 중원에서 예상한 것보다 훨씬 더 고전했습니다. 수원의 전방에 무게를 둔 수비에 굉장히 좀 곤란함을 많이 겪었는데요. 그러다 보니까 하지 않아도 될 실수가 많이 나왔고 또 동료들이 예상하지 못한 패스미스들이 나오면서 스스로 리듬을 계속 끊어먹었습니다. 예상할 수 없는 패스미스가 많이 나오는 게 왜 좋지 않냐? 어떤 어려운 상황에 자신의 동료가 놓이게 되면 보통 주위에 있는 선수들이 예상을 하게 되잖아요. 저거 뺏기겠다, 아니면 저거 잘리겠다. 그럼 이미 수비에 대한 준비를 하게 됩니다. 근데 너무나 쉬운 상황에서 예상할 수 없는 실수를 하게 되다 버리면 그러면 그 다음부터 수비는 굉장히 곤란해지는 거죠. 근데 인천이 오늘 후반전에 이런 상황이 꽤 많았던 것 같아요. 근데 보통 이런 흐름이 많이 생기면 이 경기는 어떻게 통제할 수가 없습니다. 인천은 수원을 상대로 오랜 시간 이기지 못했죠. 일단은 인천 입장에서도 이날 그 역사를 끊고 싶었겠지만 결국엔 수원이 시즌 첫 승을 달성했습니다. 이로써 수원은 인천 상대 무패 기록을 3,508일로 늘렸네요.